자, 김마리님 안녕하세요. 블러 소액 선물로 슈팅 후에 피보나치 0.786 구간 반등 때 진입했는데 계속 가져가야 할까요? 익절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? 400% 수익을 보고 있네. 존나게 축하합니다. 내 방송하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보내주신 분은 몇 분 없었는데, 아, 존나게 축하합니다. 예. 평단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평단가가 얼마냐면은 0.1796. 존나게 잘 쳤다. 진짜 너무 잘 쳤다. 지금 이분, 이 김마린님께서 이게 증거금, 이게 굉장히 소액으로 들어가긴 하셨는데 어쨌든 간에 400%. 1600불이면 여러분 200만 원 정도니까 알바 한 달 정도 이 정도 벌죠. 알바. 지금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데 평단까지 여기잖아요. 미쳐버린 겁니다, 여러분. 진짜 이거 미쳐버린 거죠. 이겁니다, 이거. 이거지. 아, 너무 좋은데? 봅시다. 일단은 뭐 이런 데는 당연히 우리가 단기 지분권으로 좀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 같으면 어떻게 이런 데서 작업을 쳤냐면 이런 자리 있죠. 이런 자리에서는 30% 내지 50%가 매도가 나갑니다. 그러면 나머지 남은 돈 있잖아요. 나머지 남은 돈. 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되게 기분이 좋아. 그냥 굉장히 편하네. 올라가주면 thank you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뭐 저도 그랬지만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를 만약에 뭐 1,000만 원 들어갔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100% 매도가 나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이거는 굉장히 어려워요. 그 심리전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데 보통은 어떠냐면은 보통은 1,000만 원, 뭐 1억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여기서 매수가 그러면은 이거 좀 팔고 또 좀 팔고 또 좀 팔고 이런 식이 됩니다. 그리고 내려올 때 또 좀 팔고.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런 데에서 한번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올라가면 올라가면 더 떴다가 더 떴다가 divergence가 크게 떴을 때 이런 식이 나올 때 여기서 좀 팔고 여기 좀 팔고 여기 좀 팔고 이런 식으로 끝냅니다. 보통은. 근데 지금 뭐 김마린 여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차트로 봐서는 이런 자리 자체는 그냥 일단은 몇 프로 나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매도가 한 30%라도. 그래서 수익을 좀 챙기시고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지금 뭐 박스권 상단이죠. 딱 봐도 뭐 divergence가 뜨긴 했지만 이거는 좀 그렇게 신뢰도가 높은 divergence는 사실 아닙니다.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여기에서 움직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이런 데가 지켜지는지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런 데. 여기랑 겹치기도 하네요. 여기 MG랑도 겹치기도 하네요. 그죠? 요 자리가 좀 지켜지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가장 좋은 거는 이런 식의 횡보가 뜨다가 나와주는 게 가장 좋겠죠. 이런 게 좀 가장 좋을 것 같고, 내려오더라도 이런 데가 좀 지지를 받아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이런 자리가 그러면 너무 많이 또 내려오니까 이게 사람이 벌고 있다가 잃어버리면 진짜 개빡치거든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30%라도 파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